뭐 해야 돼? 산뜻한 이렐리아로 시작하기에는 첫 판인데? 아만판 하겠습니다.
늑대에게
Top carry력 1등 무슨 챔프라 생각하시나요? 잭스 아니면 피오라 아닐까요? 아 뭐야, mid 제이스였어? 정복자 한번 해볼까? 암베사? 아니 내가 쟤랑 착취 대기하면 무조건 손해인데?
이런 날 보실 수만 있다면.
와 근데 이상성 처음인데 이거 벽에 갇히면 못 나가는 거 아니냐?
저주이 가득하지.
벽 안 찍었구나. 아 근데 뭐 이거 딜교 뭐 성립이 안 되는데 벌써? 어떡해?
먹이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어 안 죽어.
못하는 약. 너의 온 세상을 주고 싶다.
아 까비. 어 근데 CS 밀리네? 응 그럼 밀 거야?
크기 말.
어? 어 요즘 이런 놈들 왜 이렇게 뭐야? 아 씨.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미안하다. 어허 미안 요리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이거 뭐야?
늘 내 더블 킬.
어 방금 뭐지? 이게 맞아? 암베사로 요리 엄청 빡세다 근데.
내가 거둔 생명 모두 이 명예를 위해서야.
아 공 박을걸. 뭐야 이거? 어?
적을 처치.
아씨, 아니 바드야! 어? 얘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바드야! 아니 그걸 먹으면 어떡해?
모두가 동등한 자격을 갖춘 건 아니다.
펄스나? 공을 좀 천천히 쓸 걸 그랬나요?
학살 중입니다.
오, 잡았어. 아, 미드가 좋은데? 열일해요, 이 녀석. 근데 2렙차야. 살짝 서포 사일이 열일하는 느낌?
이 상처는 승리의 징표지.
역시 월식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암베사 전용 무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탐켄치 또 기어 올라오네? 라인전을 할 수가 없어. 이 외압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이씨, 뭐야. 무한으로 즐겨야? 어? 아씨, 왜 이렇게 세?
이런 날 보실 수만 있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공포는 맛을 더하지.
아니, 너 뭐 돼? 되는구나. 탐켄치 왜 5렙이냐고요? 하루종일 타 맞아가지고 헛짓거리 하는데 그러면 레벨이 올라가겠습니까?
학살 중입니다.
아, 왜 화를 내냐고요? 화가 났습니다. 자꾸 쓸데없는 행동해가지고 탐켄치가 이러면 나도 재미없고 상대팀도 재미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오, 바드야. 그치, 너도 있었지? 근데 살 수 있었어? 마음은 받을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거기 요리 올라가긴 하는데 쓸모는 없을 거야, 얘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올라가야 되나, 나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어? 하는 중. 싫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조들이 날 평생 인도하셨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광을 안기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통을 끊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심쟁이 처단 완료. 야, 사이라 선수 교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자식, 선수 교체하자니까. 어? 그러면 마누라 잡아버린다? 구원으로서?
중입니다.
좋았다 바드야? 가야겠는데?
이건 내 영광의
야 잠깐만, 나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장한 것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뭐 빠졌지? 3개 빠진 것 같은데 이렇게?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귀엽네요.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이놈들 버스트 하나요?
선택받은 모두가 갖춘 건 아니다.
야, 이거 여기 아타칸 같은데요? 뭐야, 친다! 아니 바론이 나도 쳐버렸어.
지금 내가 그리던 그대로.
물어봐라, 물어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야가 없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 물! 까비.
전생
나이스.
더블 킬.
벌려봐. 잡았다. 야씨. 응, 잡았어?
아타칸? 아타칸 발언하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다 왔네.
적을 처치.
탐켄치는 안 찢어져, 이 자식아? 어? 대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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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
전사 더블 킬.
아이, 맛있겠다. 나 텔 없는데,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물어?
사라집니다.
추룩! Vamos.
Triple kill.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arry. 나한테 주기. 아니다. 스몰더는 잘 컸어. 금방까지. 스몰더 5만 넣었네, 거의. 왜 이렇게 세? 진짜 잘 키운 스몰더 그 자체였어? 쌍포조합 에반데? 오랜만에 쌍태, 야, 잠깐만. 아, 안 보여, 안 보여. 챔프가 안 보여! 아니, 잭스 하고 싶었는데. 아, 잭스도 밴이었네. 아씨! 노신발 3단검 모랑 나보리 유넬 아시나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게 뭔데? 무서워. 원래 정글템 안 사요. 더 무서워, 님! 님아, 제발! 제발 템창을 보세요, 제발! 아니. 아, 진짜 W 너무 너프 됐네, 진짜.
퍼스트 블러드.
이건 비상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만 내가 방어하는 방법은 똑같지.
벌써 어지럽네 게임이. 라인이 안 좋네. 아, 뭐 이건 나쁘지 않네요 라인. 나 뭔데? 일단 최대한 빨리 가고 있어. 너 이속 좀 빠르다? 이러면 킨드가 들어올 텐데 내가 파수꾼을 해줘야 돼.
저들의 영혼을 구하러 온 게 아니다. 양과 날 다시 데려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top이 라인이 망해버렸네 이게. 이런 트린다음에 이런 애들 상대로 망하면 진짜 답도 없는데 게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이게?
사냥 시작이다.
아, 이거는, 먹을 필요 없지 않냐? 아니, 라인 푼 게 아니고 그냥 먹은 거였어 라인을. 야야야야야. 수가 안 맞는데? 근데 이걸 안 들어오네 킨드가. 어? 뭐야?
가끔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가렌이 된 트린담이요? 트린 내려가?
수없이 많은
아니 그럼 잠깐만. 아, 어떻게 해줘야 되지?
영광스러운 신이지.
어휴. 아, 야, 다 올라왔네. 야, 이거는 알아서 해라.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돼? 넥토나?
적을
나이스. 아! 잘 가라, 레넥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뻔하지. 돌거북에서 그 짓 하고 있는 거. 네가 집을 가겠니, 이 녀석아?
항상 후회하게 되지. 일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장난? 너 궁 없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포볼까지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짊어졌고
저기 트란이 내려가긴 해. 여기 봐줘야겠다, 그냥. 어? 오, 숨어져 있어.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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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먹었나? 아니, 심지어 눈도 먹었네? 어. 야, 트란 약하다. Hi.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가 좀 잘해준다.
카서스 판독 결과 3승 11패 중인 미드.
사람들은 거짓말을
어쭈, 오리아나. 정신 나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잘 가라. 야, 저기요, 라인은 좀 그만 드시면 안 될까요?
사람 하나 만나는 거 순식간이지.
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쳤다, 미쳤어. 그냥 코쿠시보 그 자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어? 슛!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리오 진정해. 못 잡아! 화가 난 건 알겠어. 어? 왔어요, 왔어. 코쿠시보가 왔어요! 아니, 미드가 되게 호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잘해. 진짜 레넥톤의 정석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신이 강한 타이밍을 극대화해서 게임을 굴려나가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되는데 이거는? 아타칸 뛰나?
제압되었습니다.
야, 라인 좀 그만 먹어라, 카오스야. 아니 뭐 이게 지금 뭐 시즌2야 임마? 채팅을 치라고?
저들의 영혼을 구하러 오라.
그러면 게임 나갈 것 같은데요? <laughs> 나도 가는 중. 궁이 없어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안에 들어갈 걸 그랬나?
더블 킬.
오, 야!
휴식도 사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간이 부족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까불지? 가능?
파카님 오늘은 무슨 사연이 없네. 빡캐리 중이시구나.
아, 한번 해보지. 그래도 맞추면 강kill인데. AC0이라는 거는 강요하면 안 되는 거 아시나요? 강요하는 순간 이 AC0은 빗나가게 돼 있어. 자기만의 그 감각으로 쏴야 돼요. 야야야야야야! 어? 이렇지. 이렇게 자기만의 감각으로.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탈진 쓸거. 아, 생각보다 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브라움 내장탕은 신이다. 딜이 나오나?
야야, 붙지마. Shockwave 같이 맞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이거는?
화면을 통해 저들의 진실을
어! 아니! 아니 이 시간을 본 거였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까비. 야, 들어갔어?
무너지는
일단 궁 빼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야, 레넥 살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우와 씨! 돼? 아, 까비. 제발 죽이기만 하면 돼. 죽이기만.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라인 지우는 거 봐라. 야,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이거 칠 거야? 이 자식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호, 좋았다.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 리포트는 안 할게. 그래도 이겼으니까. Good. Good, good, good. 딜은 잘 넣었네 그래도. 근데 딜을 못 넣으면 이상한 거예요. 궁 딸깍만 해도 저만큼 딜 나올 수밖에 없어.